취재진의 질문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마약은 언제부터 투약하신 겁니까? 실 투약... 때도 하신 건가요? 마약 투약 기에 탈색하고 제까지 하신 건 맞습니까? 경찰은 지난 11일 오씨를 마약 투약 혐의 등으로 붙잡았지만 풀어줬습니다. 간이 검사에서 마약 음성 반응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9일 오씨를 다시 체포했습니다. 지난해 4월 오씨 집 소화전에서 확보한 필로폰과 주사기의 모든 DNA와 오씨의 DNA가 같다는 분석 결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오씨가 이곳에 있는 자신의 야구 아카데미에서도 마약을 투약한 정황을 잡고 어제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마약 투약 혐의 외에도 오씨가 지인을 통해 마약류를 대리 처방해 온 혐의도 함께 수사하고 있습니다. 오씨가 마약 투약 혐의를 숨기기 위해 몸의 수분을 빼거나 머리를 탈색하고 제모를 했다는 의혹도 나왔습니다. 오씨는 구속 심사 중에 호흡 곤란을 호소해 구급대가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각종 뉴스 영상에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초 신풍제약 한 종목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제가 3월 초 신풍제약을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00급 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 5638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